오랜만에 돌아온 여행 가기 일주일 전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에 후쿠오카를 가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에 이제 부산으로 먼저 이동을 해서 부산에서 한밤 자고 이제 토요일에 출발할 거거든요. 이제 월, 화, 수, 목 이제 4일밖에 사실 안 남았다. 뭔가 느낌이. 여행 가기 전에 제가 하는 루틴들이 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미용실도 가고 좀 청소 펌도 하고 막 이런 과정들을 한번 영상에 꽉 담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특별하게 뭐 하는 건 없고요. 이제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온도가 또 굉장히 낮아요. 최저 기온이 한 자릿수가 나오는 주더라고요. 따숩게 입어보려고 하는데 니트는 좀 오반가 싶기도 한데 오바가 아니야. 밖에 진짜 추워요. 자전거를 타야 되기 때문에 필히 더 따뜻하게 입어야 되거든요. 이제 올가을 처음으로 니트를 개시했습니다. 가보자고. 여러분, 개추입니다. 개초 크레용이에요. 개초 크레용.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바람 너무 차가워. 추워. 이게 바람이 자전거를 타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 머리가 휘날릴 정도로 막 불잖아요. 그래서 추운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걸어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초록잎 볼 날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여기 뒤에 배경이 또 앙상해지겠죠? 제가 더위를 많이 타지만 그럼에도 여름을 좋아하는 이유가 초록초록한 배경 때문인데 이제 장갑도 끼고 마스크도 끼고 다 해야 될 것 같아. 쌤이 풀이겠다.
이게 선생님, 이 색깔 어때요, 선생님?
똑같은 거니까. 아, 예쁘네. 마음에 들어. 선생님께서 잠옷을 하나 사다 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구매했습니다. 구부인데 밑에 이렇게 시보리 들어가 있고 순면 100%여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색깔 구매했어요. 유후인 갈 때 기차 예매했고, 유후인 돌아올 때 버스 예매했고, 유심도 준비했고요. 숙소 예약 다 했고, 교통카드를 구매를 원래 했었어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주신다 해가지고 이거는 안 해도 되고, 코스 다 짰고, 바우처 인쇄했고, 카메라 수리 맡겨가지고 대여를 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예약도 했고, 김해공항 주차장도 예약했어요. 이제 비즈재팬이랑 교통카드만 받으면 끝!
저는 좀 이렇게 여행 계획 같은 거 짤 때 트리플 앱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근데 그 트리플 앱도 수첩에다 다 정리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옮겨서 이제 여행 가서 보는 방식으로 쓰기 때문에 트리플 쓰고, 사실 여행 계획 짤 때는 항상 이렇게 수첩에 짜요. 아날로그가 전 편해요. 제가 그냥 한눈에 보고 썼다 지웠다 하기 그게 편해가지고 항상 저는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여행이 되게 짧아요. 토요일 오후 3시에 도착했다가 월요일 아침 9시 반 비행기로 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짧은 여행인데 후쿠오카답게 먹는 거 위주로다가 계획을 짰습니다. 그래서 사실 코스보다도 먹는 거를 다 적고 집어넣는 형식 이렇게 짰어요. 후쿠오카 가는 곳이 뻔해가지고 그중에 그냥 좋았던 데만 넣었고 그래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퇴근했고요. 미용실 왔습니다. 톤 다운을 할지 안 할지 지금 고민이에요. 가을 되노니까 톤 다운 하고 싶기도 하고 원래 그냥 붉은기 빼는 브라운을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도 못 정했어요. 이제 도착인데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 머리 다 했습니다. 아주 가볍고 마음에 든다. 앞머리도 아주 정성스럽고 예쁘게 잘라주셨어요. 저도 제가 직접 드라이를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밝은 데서 잘 보이나요? 머리가 시커매서 이제 어두운 데서는 머리가 안 보여. 길이 변화는 거의 없고 그냥 가볍게만 잘라주셨고 검은색으로 한 건 아니고요. 시간 지나면 색은 빠질 겁니다. 여러분, 너무 추워요. 어떡해? 와, 이 자전거 손잡이가 시려워서 잡을 수가 없고 지금 보니까 9도예요, 9도. 진짜 두꺼운 니트 입었는데도 춥네. 찍으려고 했는데 거울이 너무 더러운 거지. 제가 옛날에 보여드렸던 그 거울 닦는 티슈 기억나십니까? 그걸로 한번 이렇게 쑥 닦아주려고요. 물자국이 안 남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한결 깨끗해졌죠? 아, 먼지가 그대로 있네. 뭐야. 전 오늘도 1일 1팩 하고 있고요. 예쁜 머리를 씻으면서 싹 올려버려가지고 좀 아깝긴 한데 사실 이 잠옷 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켰답니다. <laughs> 귀여워. 근데 살짝 구부라 제가 키가 168이잖아요. 그래서 발목까지 짤뚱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아주 놀라우시겠지만 지금 이 방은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가 된 <laughs> 상태입니다. 제가 꼭 나중에 이사를 가면 이 전신거울을 깔끔한 벽 앞에 놓는 게 소원이거든요. 아무튼 저희 집 특성상 여기밖에 놓을 곳이 없어서 놨는데 지저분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지금 옷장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가림막으로 가렸으나 이것조차 너저분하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깨끗하게 정리된 상태라는 거 알고 계십시오. <laughs> 일단 밥을 먹을 건데 밥 먹기 전에 택배 let's go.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타민을 꽤나 열심히 챙겨 먹는답니다. 비타민 다 떨어져가지고 구매했어요. 원래 고려은단 걸 먹었는데 고려은단이 너무 비싸진 거야. 그래서 종근당 거 먹습니다. 비타민C 단일 성분으로 돼 있는 거여서 하루에 한 4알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총 600정. 근데 금방 먹어요.
이거는 무거워, 무거워. 이거는 뭐냐면은 이 애사비 아시죠? 하도 릴스나 이런 데 많이 떠가지고 아실 텐데 애사비 소다예요. 당이랑 이런 거 안 들어가 있고 0칼로리. 요 근래 뭐 애사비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없다 막 이런 말이 떠돌던데 원래 다이어트 효과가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약간 혈당 조절 이런 개념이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는 뭐 논문이 밝혀진 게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음료수 마실 바에는 이거 마시는 게 나으니까 이거랑 새로운 맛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신비복숭아 이렇게 두 가지 주문했습니다. 오늘은 갈비찜. 주말에 제가 이제 집들이를 다녀왔는데 갈비찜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거랑 뚜루룽 김치찌개 이렇게 먹겠습니다. 저는 어제의 추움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으로서 오늘은 아주 패딩까지 야무지게 챙겨 입었습니다. 자전거 탈 때 쓰는 장갑도 챙겼어요. 얼굴 시릴까봐 마스크도 챙겼고요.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D- 아? 아 저기요. 여행 D-3 go go. 우리 집 view는 진짜 참 좋죠, 여러분. 점심에 속눈썹 펌을 하러 갑니다. 저의 그 여행 전 두 번째 속눈썹 펌. 지금 점심은 먹고 나왔거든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시간은 충분합니다. 속눈썹 펌은 한 40분 정도 걸려요. 제가 이미 10번은 방문한 듯한 속눈썹 펌 맛집입니다. 제가 주변 선생님들한테 추천 진짜 많이 했는데 다들 만족한 곳. 아, 배불러. 안녕하세요. 40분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코 골고 잔 것 같은데 너무 민망한데 갑자기? 어떤가요? 잘 됐나요? 그리고 항상 저는 속눈썹 펌 하러 오면은 눈썹 정리도 같이 하거든요. 제가 집에서 눈썹 정리를 하면 항상 양쪽이 삐뚤어져가지고 결국에는 좀 길러가지고 눈썹 정리를 한바탕 해줍니다. 눈썹도 아주 예쁘게 잘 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하고도 20분이나 남았어요.
잠시만요. 수연님 정리되셨고요.
네.
카운터 앞쪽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또 여행을 위한 물건이 온 것 같아요. 제가 반팔티를 샀어요. 이제 남방을 입을 계절이 됐다 생각하고 이제 남방 안에 받쳐 입을 반팔티를 야무지게 샀는데 갑자기 겨울이 와버려가지고 <laughs> 완전한 겨울은 아니니까 그 뭐 자켓 안에 남방 입고 할 때 입을 반팔티, 약간 크롭한 반팔티로 샀어요. 이렇게 앞에 꽂아 입지 않아도 되는 그런 반팔티. 뭔가 야들야들한 거여서 편해 보이더라고요. 이런 기본 티들은 또 색깔별로 있어줘야 되니까 검은색도 하나 샀고, 이거는 유심이에요. 유심. 요즘 시대에 이심을 쓰지 왜 유심을 쓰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냥 유심이 <laughs> 편해요. 사실 유심이 편한데 배송비가 드니까 아무래도 조금 사람들이 이심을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번에 이심을 딱 두 번 써봤는데 첫 번째가 터키에서 쓰고 두 번째가 올해 코타키나발루 갈 때 두 번 이심을 써봤는데 두 번 다 이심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저는 유심을 씁니다. 터키 갔을 때는 이심이 너무 안 터졌고요. 코타키나발루 갈 때는 제가 이심 설정을 잘못해서 로밍이 돼가지고 로밍 요금이 나가버렸어. 간단한 걸 저는 잘 못해가지고 유심으로. 유심 딱 챙겨가지고 이제 비행기에서 한번 갈아주고 도착하면 바로 터진다. 비행기에서 갈면 돼요. 이거는 제가 지금 귀걸이를 빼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매일 끼던 귀걸이를 제가 잃어버렸어요. 요즘 따라 계속 이렇게 머리 만지고 뭐 할 때 계속 툭툭 빠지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머리 감고 나오니까 안 보여. 화장실을 다 뒤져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귀가 뚫은 지 10년이 넘었지만 안 끼면 막히는 귀. 그래서 저는 좀 심플한 걸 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처음 시켜보는 곳에서 시켰는데 전에 끼던 디자인이랑 똑같은 이런 기본 링. 아주 심플하죠? 그냥 이런 기본 링이에요. 그래서 이런 원터치 링으로 사서 안 뺄라고.
여러분, 전 또 1일 1팩 열심히 해주고 있고요. 이제 머리를 말릴 건데 그 전에 제가 또 기똥찬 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윤채 인리치 본딩 케어 크림. 저처럼 머리 감고 나와가지고 드라이 하기 전에 이제 모발 끝에 위주로 발라주는 건데 이 아윤채가 미용실에서 받는 우리 헤어 클리닉 있죠? 그거를 집에서 경험할 수 있는 프리미엄 헤어 케어 브랜드예요. 그래서 실제로도 미용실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많이 추천하는 이제 손상 케어 크림으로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은 엄청 그냥 로션 같아요. 꾸덕하고 찐득한 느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가지고 머리카락에 모발 끝에 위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향기도 너무 좋아요. 향기가 약간 진짜 미용실에서 우리 클리닉 받았을 때 나는 향기 비슷한 게 나거든요. 근데 좋은 향기. 약간 그런 화학약품 냄새 전혀 아니고 이 크림 안에 있는 특허 성분이 모발 본딩 기술이 적용돼가지고 이 모발의 끝까지 결 케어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르고 나면은 그 손에 끈끈하게 뭐가 남지 않고 진짜 말끔하게 머리카락이 다 발리거든요. 말리고 났을 때는 머릿결이 아주 매끄럽게 말리더라고요. 사실 헤어 에센스나 이런 종류가 되게 다양하지만 실제로 이런 열, 드라이기나 고데기를 하기 전에 사용하면 안 되는 제품들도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열 손상 방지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저처럼 머리를 막 감고 나왔을 때나 이미 말린 머리에서도 우리 드라이 하기 전에 그때 조금씩 싸가지고 머리카락에 발라주고 고데기를 하거나 드라이를 해주면 머릿결 손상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냥 머리카락 결만 부드럽게 해주는 게 아니라 손상된 모발 자체에다가 영양을 채워줘가지고 사용할수록 모발 자체가 튼튼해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해요. 이 제품은 너무 가볍게 잘 발려서 그 아침에 이렇게 제가 머리 7렐레 8렐레가 되거든요. 그때 이걸로 한번 싹 이렇게 발라주면은 기름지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손에 뭐가 안 남으니까 그냥 수시로 바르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향기도
너무 좋아. 혹시나 우리 헤어 크림 유목민이신 분들, 가성비가 좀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이거 한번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너무 괜찮아요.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넣어놓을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구경해보세요. 제가 오늘도 저번에 약간 실패한 청양고추 파스타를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한 번의 실패로 제가 깨달은 게 있거든요. 오늘은 잘할 수 있어. 제가 뚝딱 해볼게요, 여러분. 그래도 오늘은 좀 꾸덕한데? 치즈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말이죠. 오늘 썼던 것들.
오늘 이제 선생님이 일본에서 쓸 수 있는 교통카드까지 빌려주셨거든요. 저는 이제 애플페이에 스이카가 있어서 저는 필요 없는데 이제 미니가 애플페이를 안 써요. 현대카드가 등록이 안 돼 있어서 스이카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니모카 카드 빌려주셨습니다. 사실 가서 만들면 되긴 하는데 제 거는 있으니까 굳이 또 만들어야겠다 생각까지는 안 들고 오늘은 병원에서 아주 신나게 면세점에서 살 거를 좀 담아봤어요. 할인되는 게 많아가지고 많이 담아버렸네. 또 제가 신세계 상품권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올리브영에서 사온 젤리인데 저 요즘 이거 너무 맛있어서 1+1 할 때 쟁여놔서 6개나 샀어요. 집에도 가져가고 병원에도 냅두고 이 티켓도 지금 뽑아서 가방에 챙겨놨고 오늘 집에 가서 비지재팬하고 교통카드도 받았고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준비 완료.
저는 퇴근했고요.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5시 퇴근일 때도 이렇게 해가 밝아요.
마루, 마루, 꼬리, 마루. 여러분, 제가 오늘 저녁으로 쭈삼을 먹거든요. 근데 이런 거 먹을 때 꼭 마요네즈에 찍어 먹어보세요. 근데 그냥 마요네즈가 아니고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마요네즈에 식초에 설탕을 섞은 마요네즈. 진짜 맛있어요. 그냥 가게에서 파는 맛.
저는 지금 올리브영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면세점에서 이것저것 물건을 담다가 이제 헤라 제가 자주 쓰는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을 담았는데 그거 못지않게 너무 좋은 게 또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거 한번 발라보려고요. 너무 저렴한데 태연 추천템이래. 한번 써보고 싶어.
여러분, 이거였어요. 이거 중에서도 이게 조금 밝게 나왔다 해가지고 이 아이보리 색깔이 좀 궁금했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아까 전에 올리브영 가가지고 제가 이거 사왔어요. 롬앤 거. 근데 아까 여러분 제가 올리브영에 갔다가 올리브영 알바 선생님들 중에서 제 구독자분을 마주친 거예요, 여러분. 아무래도 순천이 좀 좁다 보니까 요즘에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세요. 물론 이렇게 먼저 와서 아는 척 해주시는 분은 적은데 저를 어디서 봤다, 제가 출근길에 자전거 타고 가는 거 어디서 봤다, 약간 요렇게 이제 DM이나 댓글이 많이 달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끄러웠어. 근데 그래도 일하시는 중이었을 텐데 이렇게 먼저 아는 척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너무 그 순간 당황해가지고 좀 어떻게 리액션을 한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laughs> 내일은 부산으로 떠나기 때문에 오늘이 진정한 여행 D-1일은 아니야. 사실은 내일이 1일인데 내일이면 이 집을 떠나기 때문에 내일 여행을 시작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이야말로 이제 짐을 다 싸야 돼. 그래서 지금 걱정인 게 짐 싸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제가 가서 입을 옷들을 미리 생각해놨으면 조금 금방 쌀 텐데 생각을 안 해놔가지고 일일이 짐 다 입어보고 쪼쪼쪼 해야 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지금 짐을 싸고 있거든요. 지금 시간이 8시 56분. 사실 중간에 밥도 먹고 다 해가지고. 근데 이번 여행이 수상할 정도로 짐이 너무 없어. 원래 저는 거의 막 여기까지 채워서 왔는데 신발을 하나 더 안 챙겨서 그런가? 물론 여기 옷은 꽉 찼어요. 지금 생각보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옷들이 다 두꺼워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챙겼어요. 파우치는 미키마우스 이번에 새로 구매한 애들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사이즈별로 더 있거든요. 이제 내일 쓰고 파우치 여기다 넣어야 되긴 하지만 아무튼 자리가 굉장히 비었습니다. 혹시 또 짐 많아질까봐 이거 펼치면 이렇게 큰 가방 되는 기내수화물 가방도 챙겼는데 아무튼 얼추 짐 싸기 끝! 그 사이에 좀 초췌해졌죠? 막 밥도 먹고 오고 그래가지고 좀 초췌해졌는데 저는 또 저 짐 싸기가 다 끝나면 또 영상 편집을 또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도 어제 거의 다 해놔가지고 오늘 별로 그렇게 할 건 없거든요. 바로 지금 이 영상 마무리해서 이번 주말에 올려놓고 다녀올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지금 저는 후쿠오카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 아마 인스타 놀러 오시면은 실시간 후쿠오카를 보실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 후쿠오카 여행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녕. 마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